안녕하세요. 고감도 광섬유 plasmonic 센서를 활용한 치매 마커 측정 및 나노 갭 구조를 활용한 센서 감도 개선으로 발표를 진행할 Nanophotonics 팀입니다. 우선 발표 목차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산학 프로젝트 진행 절차, 프로젝트 필요성, 업무 배분, 프로젝트 진행 현황, 배경 이론 및 원천 기술, 그리고 산학 프로젝트 목표, 결과, 그리고 성과 순으로 발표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진행 절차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컨소시엄 기업과 협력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광섬유 LSPR biosensing 사업단 워크샵 2024년 그리고 2025년 7월경 진행되었습니다. 광섬유 plasmonic 센서의 사업화에 필요한 기술 확보를 위한 기술 협력 방안을 논의하고 참여 기업과 대학 사이의 기술 및 역량 교류 활동을 진행하였습니다. 또한 상용화를 위한 시작품 및 시제품 관련 협의, 그리고 성능 평가 데이터 공유를 통한 개선 방안을 논의하였습니다. 이를 기반으로 장비에 대한 평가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자동화 장비에 대한 신뢰성 및 성능 검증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또한 기존 측정 방식과 대조를 통해 장비를 평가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기업의 애로 기술을 분석하고 수요 반영을 위한 프로젝트 계획을 수립하였습니다. 저희 참여 기업 같은 경우에는 high speed large area 라만 분석 시스템이 구축되어 있고 치매 등 조기 진단이 필요한 질병에 대한 측정 셋업이 구성되어 있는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애로 기술 또한 다수 존재했는데 우선 체액 바이오마커의 검출 정확도가 좀 낮았고 기업의 양산 기술 적용을 위한 최적화 기술 개발이 필요했습니다. 또한 체액에서 저농도의 바이오마커를 측정할 수 있는 고감도 센서가 필요했고 마지막으로 상용화를 위한 자동화 측정 장치 개발이 필요했습니다. 제 지도 교수님께서는 기존 연구실 실험 데이터를 바탕으로 프로젝트 연구 자문을 해주셨고 저희 참여 기업의 LSPR 팀은 측정 시스템 제작 그리고 성능 평가 등을 진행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참여 학생들이 각각 역할을 배분하여서 산학 프로젝트를 진행하였습니다. 프로젝트의 필요성입니다. 퇴행성 신경질환에서 알츠하이머는 가장 큰 비율을 차지하고 있는 질병입니다. 국내는 약 74%, 그리고 국제적으로는 약 63.4%가 알츠하이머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또한 평균 수명이 증가함에 따라서 한국을 포함해 전 세계적으로 증가폭이 매우 높은 질환입니다. 또한 치료법이 없다는 게 가장 큰 특징인데요. 조기 진단 시에 증상의 악화를 늦출 수 있는 치료는 임상에서 수행되고 있어서 조기 진단이 매우 중요한 질병 중의 하나입니다. 또한 기존 혈액 기반 조기 진단이 가능한 상용화 수준의 기술이 전무하다는 특징이 있어서 프로젝트가 필요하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업무 배분입니다. 참여 기업인 주 나노필리아는 FOLSPR 현상을 이용한 기술을 개발하여 자동 측정 시스템 그리고 바이오 센서를 상용화하고 국내 시장 선점에 속도를 낼 계획입니다. 광섬유 plasmonic 센서 자동화 측정 장치 그리고 모듈화된 센서를 사용하여서 측정 시스템을 개발하고 이에 대한 임상 실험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 과정에서 연구실 원천 기술을 활용한 가격 경쟁력 확보 가능성을 확인하였습니다. 대학 연구팀에서는 이제 자동화 측정 장치 성능 평가 및 신뢰성 검증을 진행하고 이를 통해 바이오마커를 측정을 진행하였습니다. 또한 나노 갭 구조물을 기반으로 한 나노 구조물을 Plasmonic 센서에 제작하고 이를 통해서 바이오마커를 측정하였습니다. 해당 센서는 기존 센서 대비 약 10배가량 낮은 LOD를 달성하는 데 성공하였습니다. 상기 결과들을 바탕으로 2건의 국내 특허 출원, 3건의 학술대회 발표, 1건의 국제학술대회 발표가 진행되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저희 지도교수님께서는 원천 기술을 제공해 주시고 상용화 자문을 해주셨습니다. 우선 프로젝트 진행 현황에 대해 발표 진행하겠습니다. 저희 연구실은 예전부터 LSPR을 활용한 FO-LSPR 제작을 진행을 하였습니다. 연구실 단위 측정 시스템을 제작하고 이제 저농도의 바이오마커 측정을 성공한 게 2024년 정도까지 진행이 됐던 내용입니다. 그리고 2025년 산학 프로젝트 챌린지 내용은 이제 TRL 6에서 7단계 내용인데요. 수요 기업인 나노필리아의 1억 상당의 기술 이전을 진행을 하였습니다. 또한 기업과 함께 상용화를 위한 자동화 측정 시스템을 개발하고 성능 및 신뢰성 평가를 완료하였습니다. 또한 양산을 위한 센서 모듈 개발 및 성능 및 신뢰성 평가 모두 완료하였습니다. 또한 이제 센서의 임상을 위한 치매 바이오마커에 대한 선행 측정을 완료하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센서 감도 개선을 위한 고감도 나노 갭 센서 개발 및 특허 출원이 모두 완료된 상태입니다. 이제 2025년 9월부터 이제 산학 프로젝트 이후에 진행되고 있는 내용을 잠시 말씀드리면, 이제 자동화 측정 장치 시제품에 대한 인허가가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또한 광섬유 plasmonic 센서에 대한 임상 측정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센서에 대한 양산 설비 확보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배경 이론과 원천 기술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배경 이론은 우선 LSPR이라는 현상이 있는데, LSPR은 이제 금속 나노 입자에 빛이 들어왔을 때 빛이 증폭되어서 나오게 되는 현상을 의미합니다. 이때 나노 입자 주변 굴절률에 따라서 LSPR의 시그널이 변하게 되는데, 이 시그널의 변화값을 측정하여서 sensing을 하는 기술입니다. 이때 나노 입자와 나노 입자 사이의 거리가 10나노미터 이하로 가까워지면 강전기 효과가 발생하게 됩니다. 이를 핫스팟 효과라고 합니다. 핫스팟 효과가 일어나게 되면 센서의 민감도 향상에 도움될 수 있다는 많은 연구 결과들이 존재합니다. 저희 연구실 같은 경우는 이제 광섬유와 LSPR 센서를 결합하여서 간단한 광학계 구성을 통한 저비용 고효율 sensing 시스템을 구현을 한 FO-LSPR 연구를 진행하였습니다. 이를 통해서 실시간 무표지 측정 기술을 용이하게 하였습니다. 본 연구실은 2010년부터 FO-LSPR 관련 다수의 논문, 약 30건 이상의 논문과 특허를 확보하였으며, 이를 기반으로 여러 기업의 원천 기술 이전을 진행한 바 있습니다. 프로젝트 목표입니다. 우선 자동화된 측정 장치를 개발하는 것이 첫 번째 목표인데요. 상용화를 위해서는 측정 장치의 자동화가 필요합니다. 기존 연구원에 의한 측정 방식과 동일한 신뢰성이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를 통해서 치매 마커를 측정합니다. 저농도의 치매 마커를 측정할 필요성이 있는데 sub pico per milliliter에서 수 picogram per milliliter대의 LOD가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중 나노 갭을 센서에 도입하여서 센서 감도를 향상시킵니다. 이를 통해서 기존 센서 대비 낮은 LOD를 확보하고자 하였습니다. 프로젝트 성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자동화 측정 장치 제작 및 신뢰성 검증이 완료되었습니다. Plasmonic 센서 상용화를 위한 자동화 측정 장치가 개발되었고 장비 소프트웨어 개선이 학생에 의해서 진행되었습니다. 굴절률 측정 및 반복적인 테스트를 통해서 기존 연구실 측정 방식과 동일한 안정성을 가짐이 확인되었습니다. 또한 다양한 바이오마커 측정을 통해서 신뢰성을 검증하였습니다. 그 다음 이 해당 장치를 사용하여서 치매 마커를 측정하였습니다.
저농도의 치매 마커를 측정하였는데 여러 종류의 치매 마커가 있는데 우선 저희는 pTau 181과 pTau 231을 측정하여서 sub picogram per milliliter에서 picogram per milliliter 수준의 LOD를 확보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급속 열공정을 통해서 센서 신뢰성을 개선하였습니다. 기존 센서는 측정 시 금입자의 유동에 의해서 일부 신호 변화가 발생합니다. 급속 열공정을 도입하여서 나노 구조물을 제작하였고 물리적 흡착으로 인해서 센서 안정성이 개선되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또한 이제 상기 구조물에 다중 나노 갭을 도입하여 핫스팟 효과를 통해 센서 민감도를 개선하였습니다. 치매 마커 측정을 위해서는 femtogram에서 picogram per milliliter 수준의 LOD가 필요한데 해당 구조물을 통해서 기존 센서 대비 약 10배가량 낮은 LOD를 검출하는 데 성공하였습니다. 프로젝트 성과입니다. 우선 한 건의 국제학술지 게재가 진행되었습니다. 2025년 10월에 게재가 승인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한 건의 국제학술대회 발표가 2025년 7월경에 진행되었습니다. 또 세 건의 국내 학술대회 발표가 2025년 3월경에 진행되었고 마지막으로 아까 말씀드렸던 구조물들에 대한 특허 출원이 2025년 2월경에 진행이 되었습니다. 또한 한 건의 기술 이전이 완료가 되었는데 산학 프로젝트 과정을 통해서 기업의 애로 기술이 도출되고 이를 해결하기 위한 기술들이 이전되었습니다. 2025년 7월경 약 1억 상당의 중대형 기술 이전이 수행되었습니다. 파급 효과입니다. 자동화 측정 장치 시작품 제작 그리고 평가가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또한 FOLSPR의 성능 평가가 완료되었고 바이오마커가 측정이 모두 완료된 상태입니다. 현재 해당 데이터를 기반으로 임상 실험을 위해서 준비 중에 있는 과정입니다. 치매 바이오마커에 대한 유효한 측정 농도는 모두 확보가 된 상태입니다. 또한 이제 현재 광섬유 모듈 시제품이 개발이 완료되었습니다. 또한 이제 상기 말씀드렸던 결과물들을 바탕으로 나노필리아의 1억 상당 중대형 기술 이전이 완료된 상태입니다. 아래는 우수 성과들 자료이고 이제 오른쪽 아래가 이제 제작된 시작품의 사진입니다. 또한 이제 오른쪽 위에 그 빛나고 있는 사진이 그 실제로 동작하고 있는 시작품의 사진을 찍어온 것이고 그 옆에 있는 사진은 치매 마커인 pTau 181의 스탠다드 커브 데이터를 첨부한 것입니다. 이상으로 발표 마치겠습니다.